자, 이제부터는 parallel turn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parallel turn은 말 그대로 스키를 11자로 놓고 이제 그 스탠스에서 11자 스탠스에서 움직인다는 거죠. 근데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은 스키를 11자로 놓는 것만큼 중요한 게 스키의 양쪽 각도. 그렇죠. 그래서 정강이 각도를 두 개를 똑같이 평행하게 만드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뭐 특히 여자분들 같은 경우 골반이 크기 때문에 이 허벅지뼈가 안쪽으로 이렇게 향해가 있는데요. 그럴 경우에는 바깥쪽 스키는 넘어가는데 안쪽 스키가 이렇게 세워져 있는 경우 되게 많아요. 삼각형 다리가 많이 나오는데 삼각형 다리가 안 나오게 안쪽 발과 바깥 발이 같이 움직이게 같은 각도로 유지가 되도록 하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마찬가지로 테일 슬라이드부터 해가지고 뭐 top tail slide, bending, 그리고 신체축을 활용과 카빙까지 한번 가보도록 할 텐데, 안쪽 스키가 먼저 리드를 한다는 느낌이 되게 중요해요. 아까 같은 경우는 프루그 같은 경우 어떻습니까? 바깥 스키가 리드를 하고 안쪽 스키가 따라갔죠. 근데 그 느낌이 아니라 조금 더 안쪽 스키가 먼저 리드해주고 바깥 스키가 따라간다는 느낌 들게. 슈템은 어떻습니까? 슈템은 안쪽과 바깥쪽이 독립적으로 움직인다는 느낌이었죠. 근데 그 느낌이 아니라 조금 더 안쪽이 리드하고 바깥쪽이 따라간다는 느낌이 드셔야지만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그 parallel turn의 타이밍으로 턴 하시는 게 가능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먼저 제가 테일 슬라이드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따라와 주세요. 자, 마찬가지로 자, 여기서 자, 이 상태에서 자, 외향경을 정확하게 만든 상태에서 자, 다시 자, 이런 식으로 자, 스키를 흐르듯이 흐르듯이 다시 갔다가 바깥쪽으로 살짝 몸을 기울여주면서요. 자, 외향경 만들어주시고 또 돌아왔다가 다시 외향경 만들어주고. 자, 이렇게 보면은 parallel turn부터 중요한 게 뭐냐면 뉴트럴 포지션, 다시 중립 자세를 확실하게 돌아오는 게 다음 턴을 잘 만들 수 있는 어떤 비결이라 보시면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중립 자세 돌아오고요. 다시 턴 자세, 턴 포지션이죠. 다시 자, 중립 자세 돌아와서 뉴트럴 포지션, 다시 턴 포지션 만들어 주시고요. 다시 자, neutral position, 턴 포지션. 그렇죠. 그래서 지금부터 어떻습니까? 사실은 아까보다 조금 더 스키를 양 스키를 동시에 돌려주는 약간 피벗 시키는 느낌이 약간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뭐 피벗이라기보다는 테일을 두 개를 동시에 돌려주는 느낌이 상당히 필요해요. 그렇죠. 이런 식으로 다시 왔다가 두 개를 다시 동시에 테일을 밀어준다는 느낌. 다시 돌아오셔서 뉴트럴 돌아왔다가 양 스키를 동시에 바깥쪽으로 밀어준다는 느낌. 그러면서 어떻습니까? 양 스키가 이 몸의 신체가 중요한 게, 자, 이렇게 턴이 내려가잖아요. 내려갈 때 어떻습니까? 자, 보시면 스키의 top이 있죠. 자, 양 스키의 top이 있고요. 그 다음에 양 부츠, 그 다음에 뭐 발목, 무릎, 고관절, 어깨가 바깥쪽으로 다 평행하게 보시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보통 이제 바깥쪽으로 외향을 만드시라, 외향경 자세를 만들라 그러면 여기서 어깨만 이렇게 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게 아니라 골반 자체가 바깥쪽을 보셔야 돼요. 왜냐하면은 이 골반은 하체와 상체를 연결시켜주는 트랜스미션의 역할을 하는 거거든요. 근데 골반이 이렇게 돌아가 버리면 어떻습니까? 정확하게 자기의 이 스키에 가해지는 힘의 방향을 바깥쪽으로 유지하기 힘들어요. 그래서 골반을 바깥쪽으로 정확하게 보신다는 느낌이 필요합니다. 자, 다시 한번 자, 그러면 이번에는 여기서 Top tail slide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Top tail slide. 그래서 아까 같은 경우 어떻습니까? 스키가 설면을 자르고 가는 느낌이 아니었는데 이제부터는 약간 설면을 가볍게 샤프하게 내려간다는 느낌을 하시면서 pole checking을 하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따라와 주세요. 자, 여기서 자, pole checking 하면서 어떻습니까? 스키가 약간 전후 운동을 활용해가지고 이제부터 어떻게 돼요? 조금 더 엣지를 먹으면서 가는 거죠. 자, 바깥쪽으로 마찬가지로 외향경은 유지가 되지만은 아까보다 어떻게 돼요? 외향경의 양이 약간 줄어들었죠. 그리고 up down. 자, up 하면서 neutral 돌아오고요. Pole checking. 자, down 하면서 스키를 앞뒤로 빠져나가게. 다시 왔다가 찍고 down. 그렇죠. 다시 neutral 돌아왔다가 찍고 down 하면서 돌려주고요. 다시 찍고 down. 다시 와서 up 하시고 down. 그렇죠. 다시 up 하고, 자, down 하면서 어떻게 돼요? 스키의 tail을 어느 정도 바깥쪽으로 밀면서 턴이 시작되게. 자, 그렇게 만들어 주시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다시 down. 그렇죠. 예. 그래서 지금 보면 어떻습니까? 지금 보면은 up down 하면서 중요한 게 뭐냐면은, 자, 이제 아까도 마찬가지로 중요하지만은 옆에서 봤을 때, 이렇게 옆에서 봤을 때 보통 우리가 이제 A자를 만들었을 때, 자, 여기 보시면요. 자, 이렇게 기본 자세를 만들었을 때요. 기본 자세를 만들었을 때 여기 그 상체의 정경각이 있고 정강이의 정경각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게 유지가 up down 하실 때 그대로 유지가 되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 상체의 정경각을 유지한 상태에서 up을 그대로 하시면 어떻게 돼요? 자연스럽게 체중이 발가락 끝쪽으로 하중이 와줘요. 그래서 다시 정경각을 유지한 상태로 down하면 어떻습니까? 뒤꿈치로 자연스럽게 하중이 온다고요. 그래서 이거에 맞춰가지고 발목을 밑으로 내렸다 위로 제꼈다 내렸다 제꼈다 그래서 움직여주면서 약간의 전후 운동을 만들어 주셔야지만 여러분들이 좀 더 매끄럽게 턴하는 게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턴이 가능하고요. 자, 조금 이따 이제 bending 턴으로 한번 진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는 패러렐 턴을 bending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bending이 되면은 그만큼 이제 11자로 가기 때문에 중심 이동하기가 상당히 어려워요. 그래서 이미 스키를 턴을 하시고요. bending을 해주면서 이 다음 턴의 바깥발에 하중이 확실하게 들어간다는 느낌이 있으셔야지만 여러분들이 정확한 타이밍으로 bending이 가능하고요. 하중도 주는 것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또 이제 pole checking 타이밍에 대해서는 아까 이제 그 슈템으로 bending 턴 할 때보다 조금 더 반박자 정도 좀 일찍 찍으신다는 느낌이 있으셔야지만 정확하게 bending을 하시면서 pole checking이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그냥 그거를 따라오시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와보세요. 자, 굽혀주면서 펴주고요. 다시 굽히고 펴주고 굽히면서, 자, 굽혀주면서 중심 이동이 되셔야지만 폈을 때 smooth하게 턴이 가능해요. 자, 다시 굽히면서 중심 이동 해주고 펴고 굽히고 펴면서 스키를, 자, pivoting을 이용해서 스키를 확실하게 돌려주고, 자, 굽히면서 중심 이동 펴면서 돌려주고요. 다시 중심 이동 펴면서 바깥발에 하중이 확실하게 들어가도록. 그래서 머리 높이가 일정하게 위치한다는 느낌 들게. 그래서 자, 굽히면서 중심 이동하고 펴면서 돌려주고 중심 이동 돌려주고요. 다시 중심 이동 돌려주고, 자, 이런 느낌이 되도록 자, 한번 여러분들이 한번 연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parallel turn을 신체축을 활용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뭐 약간 지금 경사가 약하긴 한데 지금 시간이 별로 없는 관계로 한번 해볼 텐데요. 자, 신체축을 이용해서 할 때는 턴의 전반부터 신체를 안쪽으로 기울여서, 그렇죠. 중심이 회전의 안쪽에 위치한다는 느낌이 드셔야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안쪽과 바깥쪽에 두 개의 축이 정확하게 생기는데 안쪽은 어떻습니까? 다리가 구부러지니까 약간 짧은 축이, 단축이 생기는 거고요. 바깥쪽은 길기 때문에 장축이 생긴다는 느낌 들게, 자, 그런 느낌을 들게 하시고, 그 다음에 스키가 움직이는 게 아까 bending이나 top tail slide의 parallel turn에서는 양쪽 스키가 똑같이 움직인다는 느낌이 있었는데 지금 어떻습니까? 안쪽 스키를 top이 많이 움직이고 바깥 스키는 테일이 많이 움직인다는 느낌. 약간 안쪽 스키와 바깥 스키의 움직임이 약간 달라진다는 느낌. 그렇죠. 그래서 안쪽은 조금 더 top 쪽이 많이 움직이면서 리드를 해주고요. 바깥쪽은 약간 테일 쪽이 많이 움직이면서 다시 팔로우 한다는 느낌이 들게, 그런 느낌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따라와 보세요. 그래서 뭐 지금 경사가 별로 없기 때문에 자, 자연스럽게 한번 해보시면 돼요. 자, 그리고 이제 어떻습니까? 신체를 기울이는 걸 맞춰서 pole checking도 아까처럼 앞으로 내밀었다 찍어주는 게 아니라 여기서 자연스럽게 설면에 약간 센서처럼 끌린다는 느낌이 들도록 끌어준다는 느낌. 그렇죠? 끌어준다는 느낌. 다시 끌어준다는 느낌 들게, 자, 한번 계속 한번 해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그렇죠. 자, 바깥쪽은 펴주고 안쪽은 구부려주면서, 그렇죠. 그러면서 어떻게 머리가 안쪽으로 가시면 안 돼요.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머리는 자, 신체 축에 대해서 약간 바깥쪽으로 머리로서 약간 외경을 잡아준다는 느낌. 그렇죠. 이렇게 이렇게. 그렇죠. 머리가 안쪽으로 이렇게 같이 기우는 게 아니라 머리가 기울면 어떻게 돼요? 축이 망가지게 된다고. 이 상태에서 바깥쪽으로 머리를 살짝 유지를 하셔가지고 이게 보통 chin work, 그렇죠. 턱으로 턱 운동이라 얘기하는데 바깥쪽으로 기울어주고요. 다시 바깥쪽으로 기울어주시고 바깥쪽으로 기울어주면서 신체가 정확하게 축을 만들 수 있는 느낌 들게. 그리고 pole checking도 앞으로 이렇게 내밀었다가 찍어주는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설면에 끌린다는 느낌이 들게 설면에 끌어주고요. 끌어주고 다시 설면에 끌어주시고 다시 설면에 끌어준다는 느낌 들게. 자, 이런 식으로 신체축을 활용해서 여러분들이 턴을 하시면 되게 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자, 바깥쪽으로 자, 머리를 유지하시고요. 그 다음에 골반이 회전에 따라서 같이 따라 돌아가서 안쪽 골반과 바깥쪽 골반이 같이 마치 컴파스처럼 돌아간다는 느낌이 들게, 이런 느낌이 들게 자, 신체를 써주시면 되도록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부터는 이렇게 신체축을 활용한 상태에서 skidding을, 그쵸? Top tail slide나 이렇게 스키를 앞과 뒤를 동시에 돌려주는 게 아니라 엣지를 더 세워서 카빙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스피드가 빠른 만큼 본인이 스키를 돌려준다는 느낌이 많이 줄어들죠. 그래서 신체 축만 만들어주고 약간의 top만 안쪽으로 파고들어주면은 스키가 회전이 되기 때문에 방금 전처럼 parallel turn 할 때처럼 몸을 많이 돌려준다는 그런 느낌이 아니라, 그렇죠. 몸은 거의 정대, 그렇죠. 정향을 보거나 아니면 조금 정도 안에 본다는 느낌이 들게. 특히 또 회전 마지막에 너무 몸이 돌아가면 어떻습니까? 다음 턴 하기 힘드니까 회전 마지막에는 오히려 조금 외향이 나온다는 느낌이 들도록 턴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따라와 주세요.
자, 이 상태에서, 자, 지금 어떻습니까? 지금 이 상태에서는, 그렇죠, skidding turn이죠. 그렇죠? 이 상태 skidding turn. 자, 이 느낌에서 그대로 여러분 여기서, 자, carving으로 가면 어떻습니까? 여기서 그대로, 자, carving으로 진행이 되고요. 다시 carving 진행, 다시 진행되고요. 다시. 자, 그래서 몸을 많이 돌려주는 게 아니라 몸은 그대로 있으면서 약간의 bending을 활용해서 신체 축만 그대로 만들어준다는 느낌이 들게. 그렇죠? 다시 바깥쪽으로 충분히 하중을 주면서, 이제 본인이 하중을 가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돼요? 외력을 활용해서 바깥에서 오는 그런 어떤 원심력을 활용해서 턴이 된다는 느낌이 들어야 되는 거죠. 자, 그리고 턴 마지막에 너무 돌려주는 게 아니라 약간 바깥쪽을 향해서 스키 자체가 어떻습니까? 조금 다음 턴을 원활하게 진입할 수 있게 그렇게 만들어 주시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여러분들이 parallel turn으로 tail slide부터 top tail slide, 그리고 bending, 신체축을 활용한, 그 다음에 carving까지 한번 해봤는데요. 이 기술이 바로 parallel turn이 모든 스키 기술의 가장 표준, 그렇죠? 줄기를 이루는 기술이라고 볼 수 있어요. 플루그 보개는 뿌리고요. 이건 줄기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일매일 parallel turn을 다양하게 연습하시면 좀 더 다양한 시츄에이션에서, 다양한 조건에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skiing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많이 연습하시길 바랍니다.